어, 실제 학교를 빌려서 하는 시험인 만큼 정말 실제와 유사한 상황에서 시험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
굵직굵직하게 이론을 흐름을 이해하기에 좋았습니다.
학교 모의고사 현장에 와 있는데요. 여기 학교 현장에 오신 선생님들도 시험을 잘 보시고, 그리고 설령 여기 못 오신 선생님들이라 할지라도 선생님만의 장소에서 선생님만의 진심을 담아서 어떤 시간을 딱 정해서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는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한 번 경험한 것하고 그리고 경험하지 않은 것하고 다르기 때문에 꼭 한 번씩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이 시험을 보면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정리하면 될지를 좀 더 고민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, 오늘 시험 잘 보시고 파이팅입니다.
아, 이렇게 실제 현장과 같은 분위기를 준비해 주셔서 너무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. 제가 머릿속으로 또 떠올리고 했던 것과는 다르게 실전 경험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
키워드 중심으로 크게 뼈대를 잘 알려주시고 굵직굵직하게 이론을 흐름을 이해하기에 좋았습니다.